네, 삼 저 호황, 세계화, 외환위기에 대해서 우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시기적으로 보자면 천구백팔십 년대에서 구십 년대에 이르는 경제 상황을 말씀드리는 건데요. 이 세 가지, 이 시기의 가장 핵심적인 키워드가 이 세 가지 단어가 되겠는데요. 자, 팔십 년대에 보죠. 팔십 년대 초반에는요. 아, 칠십 년대 후반에 있었던 그 중화학공업에 대한 과도한 투자, 또 제이 차 석유 파동의 여파로 한동안은 네, 마이너스 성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상황이 좀 안 좋은데 몇 가지 구조조정을 통해서 일단 이 위기는 어느 정도 극복을 해요. 그리고 팔십 년대 중후반이 되면 삼 저 호황이라는 저금리, 저유가, 저달러, 엔고라는 단군 이래 최대 호황을 이룩하게 됩니다. 그래서 예, 이 기름값이 싸면요, 무조건 우리한테 유리한 상황이죠. 우리는 기름을 수입하는 나라니까. 그리고 또 금리도 낮고, 또 일본의 통화인 엔화는 가치가 너무 높고, 그래서 가격 경쟁력을 상대적으로 갖추게 된 우리 물건이 전 세계에 잘 팔리게 되고 엄청난 경제 성장을 거듭하게 되는데요. 문제는 이것은 구조적인 것이 아니고 일시적인 호황이죠. 마치 여름철에 해수욕장에서 아이스크림을 파는 가게가 장사가 잘 되는 것과 같은 이치라고 할까요? 당연히 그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네, 위기가 다시 찾아옵니다. 그래서 노태우 정부 때가 되면요, 외국 자본의 국내 시장 개방 압력이 가중되고 수출은 부진하고 경기 침체가 오기 시작해서 아, 굉장히 위기를 겪게 됩니다. 물론 우리가 이 위기라는 단어를요, 마이너스 성장까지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성장률은 계속 지속되고 있는데 과거 팔십 년대 중반의 삼 저 호황 시대의 이 엄청난 성장률에 비하면 성장률이 뚝 떨어지게 되죠. 그래서 이 난국을 어떻게 타개할 것인가를 고민했던 그 다음 정권인 김영삼 정부 때 세계화를 선택하게 되죠. 네, 세계화라는 건 뭐냐면 국제시장에 우리의 금융과 다양한 산업을 개방하고 해외 자본을 끌어들이고 우린 우리대로 그 속에서 수출을 증진시키자는 정책입니다. 우리의 선택도 있었고 해외 자본의 압력도 있었고요. 그래서 농산물 수입 개방, 우루과이 라운드, 세계무역기구 더블유티오 구십오 년 출범, 경제협력개발기구 구십육 년에 가입. 제가 대학교 군대 가기 전에 대학 다닐 때 이야기인데 이런 일들이 이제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아직 준비가 덜 된 상태에서 해외 자본이 들어오게 되자 해외 투기 자본의 먹잇감이 되고 말았고, 결국에는 주식시장이 폭락하고 외환보유고가 바닥나면서 아이엠에프 외환위기를 겪게 되죠. 결국 우리는 구십칠 년부터 이천일 년까지 국제통화기금의 긴급지원과 경제적인 간섭, 사실상 경제 식민지를 걷게 되었고, 김대중 정부 때 신자유주의 경제정책, 구조조정, 자산매각, 비정규직의 확대로 이걸 극복하긴 했습니다만 여전히 이런 문제 때문에 우리나라의 경제 문제가 지금까지도 좀 지속되고 있죠.